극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저번 시간에 처음으로 이제 수렴이 뭔지 그런 뜻에 대해서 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는 좀 발산에 대한 이런 뜻에 대해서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좀 계산을 하게 될 거예요. 한번 했던 걸 간단하게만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x가 1에 가까워질 때 요 함수를 y는 fx라고 하면은 x가 1에 가까워질 때 어디에 가까워지니? 이렇게 그런 값을 물어보는 거죠. 아, x가 1에 가까워지면은 실제로 함수값은 어디에 가까워지나 보니까 아, 함수값이 x가 1에 가까워지면은 함수값은 아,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구나. 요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니까 아, 극한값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쓴 거죠. 물론 x가 1에 가까워진다는 거는 x는 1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걸 기호로 쓰면은 아, x가 1에 가까워질 때 fx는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구나. 아니면은 fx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1이구나. Fx는 마이너스 1로 수렴한다. 이렇게 이제 수렴하는 그런 걸 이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으로 봅시다. 두 번째. Y는 gx라는 함수가 있어요. Y는 gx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함수가 있고 요 1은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1에 가까워지는 점근선이 있다. 그런 상황일 때 첫 번째 x가 한없이 커질 때 이제 이런 이제 무한대의 기호가 나오면은 저는 이제 앞으로는 x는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에 가까워질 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게요. X가 한없이 커질 때는 어디에 가까워지나? 계속 함수값이 2가 계속 나오죠. 2가 계속 나와요. 그럼 아까 전에 x가 1에 가까워질 때 했을 때는 x가 1은 안 됐잖아요. 근데 x가 한없이 커질 때 요 함수값은 어떻게 되니? 계속 2가 나와도 아, 2에 가까워진다. 극한값은 2다. 이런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뭐 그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계속 왼쪽으로 계속 가면은 어디에 가까워지니? 함수값은 어디에 가까워지니 보니까 아, 여기가 1이니까 함수값은 1에 가까워지는구나. 그래서 요거에 대한 극한값은 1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기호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Gx는 2로 수렴한다. 아니면 얘도 마찬가지로 x가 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계속 왼쪽으로 계속 가는 그런 상황을 얘기한 거예요. 그때 gx는 어디로 가까워지니? 아, 1에 가까워지는구나. 그럼 gx는 이거의 뭐 극한값은 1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수렴에 대해서 표현을 여러 가지로 했습니다. 오늘은 그 수렴하지 않은 경우, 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4쪽을 보세요. 자, 14쪽에 맨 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아, x가 a로 이렇게 가까워질 때, 아까 전에는 어떤 하나의 값으로 가까워졌는데 어느 값으로도 수렴하지 않으면, 아, 이거는 수렴하지 않으면은 다 발산이구나. 이렇게 발산이란 말이 새로 나왔어요. 수렴 아니면 발산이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식의 그림이 그려지냐, 밑에 보니까 얘가 나와 있어요. 자, 밑에 그림을 보면은 아, y는 뭐 fx는 x제곱분의 1이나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을 그려놨대요. 좀 흐릿해서 잘 안 보일 수가 있겠지만 여기가 원점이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럴 때 이제 x값이 0이 아니면서 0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아, x가 0으로 가면은 실제로 어느 하나의 값으로 가까워지냐? 아, 실제로 어디로 가까워지는 게 없죠. 만약에 100으로 가까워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언젠가는 100보다 커질 테니까요. 그래서 아, 얘는 한없이 커짐으로 가까워지는 값이 없구나. 그러면은 발산이다, 그런 얘기예요. 아, 가까워지는 fx가 가까워지는 값이 없으니까 얘는 아, 발산 이렇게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얘도 여기가 원점이고요. 그래프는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X가 0이 아니면서 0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x가 0에 가까워질 때, 아, 얘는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계속 작아지고 뭐 가까워지는 게 없죠. 가까워지는 값이 있다라는 거는 만약에 100에 가까워, 마이너스 1000에 가까워진다. 그럼 마이너스 1000에 가까워져야지 얘는 계속 내려가다 보면은 뭐 마이너스 1000을 넘어서 뭐 만, 마이너스 2만 이렇게 점점 더 계속 더 작아지는 거죠. 그렇게 이제 gx도 가까워지는 값이 없으면은 다 발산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어떤 말이 있나 보니까, 자, 일반적으로 나와 있으면 이제 그냥 직관적으로 받아들이자, 뭐 여기서는 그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Fx에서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아, x가 뭐 a로 갈 때 fx의 값이 한없이 커지면은 하나의 값으로 안 가까워지면은 지금 다 발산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발산일 때.
발산 중에서도 한없이 커지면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해서 기호를 이렇게 쓴대요. 그 다음에 뭐 좀 긴 말이 나와 있죠. 음수이면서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면 약간 아래로 계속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 계속 작아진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아래로 계속 갈 때는 뭐 이런 식의 기호를 쓴대요. 옆에다가 좀 정리를 해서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는 말로만 나와 있었으니까, 글로만 나와 있었으니까 지금 한번 분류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X가 0에 가까워질 때, x가 0에 가까워질 때 fx는 뭐 수렴한다. 수렴한다라는 건 어떤 하나의 값으로 가까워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fx가 뭐 2로 가까워지더라. 그러면은 2에 수렴한다. 이제 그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수렴하지 않으면 다 발산이에요. 가까워지는 값이 없으면 다 발산인데 이제 케이스를 이제 세 개로 나눠놨어요. 첫 번째는 이제 x가 0에 가까워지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한없이 커지는 거예요. 한없이 커지는 경우, 그래프가 한없이 x가 0에 가까워지면은 뭐 왼쪽에서 오든 오른쪽에서 오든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와도 상관이 없고요. 한없이 커져서 올라가는 경우, 수렴하는 하나의 값이 없는 경우, 이것도 이제 발산인데 기호로는 이렇게 기호로 씁니다. Fx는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한없이 커진다라는 거를 그냥 이렇게 는 무한대를 그냥 하나의 기호로 생각해서 이런 이제 기호로 씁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는 는 무한대다. 그 전에 이런 식의 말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2라는 거는 정말 1 더하기 2는 3 할 때 요 2고요. 그 다음 얘는 그냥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그냥 는 무한대라는 것을 그냥 하나의 기호로 그냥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뭐 나중에는 수로 보기도 하지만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이거는 발산하고 그냥 하나의 기호로 이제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 X가 0에 가까워질 때 어떻게 가든 간에 계속 작아지는 거죠. 계속 아래로 계속 끝없이 내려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이제 fx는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걸 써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구나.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얘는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fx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그냥 하나의 기호로 생각하는 게 고등학교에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내려가면은 뭔가 계속 이렇게 발산하는 그런 거를 이렇게 기호로 표현하더라. 근데 발산에는 항상 커지거나 작아지는 게 있는 게 아니라요. 대부분 다 이제 이 두 개보다 다른 경우가 더 많아요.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냐? X가 0에 가까워지는데 잘 보면 왼쪽에서 가까워지면은 계속 작아지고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면은 뭔가 2에 가까워져요. 얘는 2거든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오면은 뭐 얘기할 수도 없고요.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뭐 따로 이제 기호로 표시하지 않아요. 그냥 발산하는 거죠.
이런 세 가지 케이스가 모두 발산하는 건데 굳이 이렇게 케이스를 나눠 가지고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음의 무한대로 발산, 그 다음에 그냥 뭐 굳이 이제 의미가 없으니까 표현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앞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보면 좀 낫겠지만, 와, 뭐 fx는 x제곱분의 1일 때 x가 0으로 가까워지면 아, 그래프가 이렇게 한없이 커지는 쪽으로 갔기 때문에 얘는 는 무한대를 이제 하나의 기호로 생각하면 좋다고 했어요, 이거를. 그래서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얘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이제 그런 기호를 쓸 수가 있습니다. 문제 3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뒤에서 극한에 대한 이제 법칙들을 하면은 굳이 그림을 안 그리고 수렴하는 것들은 다 할 수가 있는데, 문제 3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얘는 꼭 그림을 그려야만 하기 때문에 수학 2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워도 얘는 이제 그림을 그려서 할 수밖에 없으니까 좀 집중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 어떻게 되는가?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면은 뭔가 분모가 0에 가까워지니까 뭔가 안 될 것 같아, 그런 생각을 드는데요. 얘가 발산하는데 어떻게 발산하냐, 이거는 사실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예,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Y는 x 플러스 1분의 1을 그리고 접어 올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1인 요런 이제 그래프가 되는데요. 요거를 이제 접어서 올리면은 절대값이 붙으면은 x축으로 이렇게 접어서 딱 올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질 때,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면은 실제로 어떻게 되나 보니까 이렇게 왼쪽 오른쪽 둘 다 한없이 커지고 뭐 번갈아 가면서 와도 한없이 계속 커지는 모양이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발산은 발산인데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래서 뭐 그냥 발산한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요. 아까 전에 케이스를 나눴기 때문에 얘는 는 무한대 이렇게 써서 한없이 커지는 쪽으로 발산하는구나, 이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2번은 한번 여러분이 직접 이거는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넘어가기 전에 이제 발산한다고 그냥 쓰면 안 되나요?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케이스를 이미 나눴으니까 발산하는 것도 이런 경우는 이제 는 무한대 이렇게 이제 기호를 이용해서 구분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이 여기까지 쭉 따라오면서 봤다면은 사실 이제 요 기호는 이제 설명을 따로 안 해도 뭔지 이제 좀 느낌이 올 거예요. 딱 보니까 어때요? X가 x 화살표 무한대, 얘는 x가 한없이 커질 때구나. X가 무한대 한없이 커질 때 fx가 여기도 는 무한대라고 썼어요. 얘는 Fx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말로 해석이 가능하죠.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것도 x가 무한대가 있어요. 그럼 얘는 x가 한없이 커질 때 fx는 는 마이너스 무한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계속 내려가는구나. 그런 뜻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왼쪽으로 계속 갈 때 fx는 는 무한대가 있으면은 계속 커지는구나. 얘도 계속 음의 무한대로 발산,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그 이제 식을 보면 해석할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보면은 저 요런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요거 y는 x제곱 있네요. Y는 x제곱 있으면은 아, x가 한없이 커질 땐 어떻게 됩니까? X값이 한없이 커질 때 y값은 x가 한없이 커질 때 y도 끝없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기호로 쓰면은 x가 한없이 커질 때 뭐 x제곱은 얘도 한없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limit x가 한없이 커질 때 x제곱은 아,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구나. 그렇게 이제 기호로 쓸 수가 있고요. 그게 여기 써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gx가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면은 아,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있고 얘는 x가 한없이 왼쪽으로 갈 때, x가 한없이 왼쪽으로 갈 때 gx 마이너스 x제곱도 y값이 계속 내려가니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뭐 나중에는 그림을 안 그려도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보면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림을 그리라고 좀 처음에 취지가 있으니까 꼭 한번 그려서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 책 15쪽 아래쪽에 극한의 역사를 잠깐 보도록 하죠. 뭐 극한의 개념은 뭐 이렇게 어떻게 나오는데요. 사실 이제 수학이 그 여러분은 이제 극한, 연속, 미분, 적분 순서대로 배우지만 사실 수학은 거꾸로 이제 적분이 제일 먼저 나왔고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발전을 해갔어요. 여기 보니까 극한 개념을 최초로 모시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뉴턴은 뭐 주어진 어떤 차보다 모시기 해가지고요. 얘는 이제 점점 이제 약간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지금 하는 것처럼 x가 1에 가까워진다 그러면은 정말 그래프에서 1에 뭔가 이렇게 가까이 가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느낌을 이제 줬다면은 19세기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 현대 극한의 개념은 사실 이렇게 움직인다 이런 식의 개념은 아니에요. 그럼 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왜 굳이 이게 현대의 극한 개념이 있는데 뭐 그 전에 걸로 하냐? 사실 이제 그 수투의 목적이 극한을 엄밀히 해서 이렇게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약속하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요. 계산을 통해서 뒤에 이제 미분 적분을 이제 계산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극한을 이제 움직이는 걸로 이해하면은 100% 엄밀하지 않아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하고 풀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하는 거고요. 여러분이 뭐 찾아보고 싶으면은 뭐 현대 극한 개념이 뭔지 찾아봐도 되는데 사실 고등학교에서 수투를 할 때 이제 뭐 직접적으로 이제 꼭 해야만 한다 그런 건 아니니까요. 계산을 하는 거에 좀 신경을 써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는 이제 수렴, 발산의 뜻에 대해서 했다면요. 다음에는 이제 그 수렴한 어떤 조건을 가지면 수렴하는가, 어떤 조건이 있으면은 수렴하는가, 이런 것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어떤 조건을 줬을 때 수렴하는 것을 알 수 있을까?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실제로 극한값을 계산하는 것을 하게 되겠습니다.